튜토리얼 끝났고 첫 느낌은 게임 신경 많이 썼구나, 재미도 있겠다 기대감이 들어요. 녹화 세팅을 잘 못해서 잘 안 보이겠지만 전체적인 UI 깔끔하고 마음에 드네요. 첫 게임은 모두 PC 접속인가 보네요. 출부. 오, 지금 드래프트? 아, 바리게이트. 터널 들어오니까 헤드라이트가 켜지네요. 아, 물걸이. 민망하군요. 자석이 뭔가 속도감이 없네요. 화면이 확 당겨지는 느낌이 있었으면 어땠을까? 아, 더 불편하려나? 좀 억지긴 한데 아무튼 첫 게임 첫 승. 오, 시상대가 좀 더 시상대 같아졌어요. 우선 여기까지. 더 해보고 또 올리겠어요. 내일 봐.